현재 피파에서 강화 장사 인기 매물로 3대장이 있다. 굴리트, 셰우첸코, 손흥민. 사람들은 보통 강화데이 때 강화 부스트를 통해 자기가 희망하는 고버롤 선수를 강화를 한다. 고버롤만큼 워낙 강화 재료들이 비싸다 보니 떨리고 간절하다. 그런데 흔히 강화데이를 회수데이라고 부를 만큼 세상이 억까나 싶을 정도로 강화가 터진다. 진짜 기대했던 강화가 터지면 눈에 보이는 게 없다. 어떻게든 강화로 터진 손실을 메꾸기 위해 빡강을 한다. 최대한 돈 뻥튀기 할 수 있는 강화 매물을 찾아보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LN 굴리트이다. 강화 성공하면 2조 가까이 벌 수 있으니 왠지 이때 강화하면 성공할 것 같다. 여기 시세를 보면 유독 봉긋 소사 가격이 오른 날이 있다. 왜 이 날만 가격이 떡상했을까? 이날은 12월 25일로 바로 크리스마스 날이다. 알고 보니 이때 강화데이를 진행했었다. 나는 이런 빡강 심리를 역이용하여 LN 굴리트를 여러 장 사재기를 하였다. 최소 3,600억 이상 팔아야 수쿠 없이 본전이 나온다. 여기서 수쿠 30%를 사용하면 장당 400억 이득이 나온다. 어차피 부캐에는 수쿠가 남아 돌아서 잘 활용하면 개이득. 만약 4천억 판매 시에는 장당 800억 이득이 나온다. 오늘은 1월 4일 강화데이 하루 전날이다. 과연 나는 LN 굴리트 사재기로 얼마를 벌었을까? 흐흐.
바나나나 킥!
나는 LN 굴리트 6화를 총 21장을 6조 740억치 구입하여 사재기를 하였다. 바로 다음날 강화데이를 진행하여 전날 사재기한 매물들을 판매하기 시작하였다. 서서히 하나씩 팔리기 시작한다.
A few moments later.
강화데이인데 강화를 안 할 수가 있나? 어라? 일복이네.
A few moments later.
강화 성공한 7카 빼고 사재기한 6카는 모두 강화데이 당일날 판매하였다.
강화 성공한 7카도 결국 1조 8천억에 판매하였다.